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세라비입니다. 제가 방송을 오랜만에 하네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제가 이제 고문으로 있는 한국 성범죄 무고 상담센터 사무실이에요. 서초동에 있다가 이쪽 종각으로 이렇게 옮겼어요. 이거 전망이 참 좋죠. 여기가 종각인데 큰 건물이 있는데 여기는 또 이 낮은 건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전망이 굉장히 좋고, 제가 오늘 여기 왜 하냐면은 제가 최근에 이제 우리가 3월 9일 이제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외신으로부터 이제 인터뷰가 좀 여러 차례 있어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TIME지, 미국의 이제 굉장히 오래된 그 주간지죠. TIME지는 그 주간지에서 인터뷰를 하고, 또 이제 독일에 이제 하는 언론과 이제 인터뷰를 하는데 화상 인터뷰를 해요. 지금 코로나 시국 때문에 대면 인터뷰가 어려워서 화상 인터뷰를 하고, 그걸 이제 오늘 여기가 전망이 좋아서 이제 제가 오늘 그냥 겸사겸사 여기 나왔습니다. 예, 이제 제가 이제 좀 전에 이제 타임지하고는 이제 인터뷰를 끝냈는데, 사실 뭐 물어보는 내용이 여러분들도 아시고 저도 익히 잘 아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의 어떤 대선을 앞두고 왜 이렇게 남녀 갈등이 더 심해졌고, 그리고 또 여성가족부 폐지 문제가 등장을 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리고 그러면은 이것을 여성들 입장에서는 백래시로 볼 것이다. 뭐 당연히 그렇게 보겠죠. 여성들 입장에서는. 예, 그리고 뭐 거기에 대한 이제 제 의견과, 그다음에 2030 남성들이 어떤 그 반페미니즘 성향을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뭐 그런 내용하고, 또 뭐 이제 여가부 예산 관련해서 어떤 그런 거 뭐 제가 이제 얘기를 했고, 뭐 그런 얘기였어요. 예. 그리고 저는 이제 뭐 그런 얘기 쭉 이제 했지만은 거의 한 시간 가량 제가 한 시간 아니고 한 40분 가량 얘기를 했네요. 예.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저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이렇게까지 이제 그 남녀 갈등이 심해지고 한 거는 여성들이 여성 혐오에 대항한다면서 남성 혐오, 즉 misandry라고 그러죠. 영어로 misandry적인 경향이 너무 심하다. 그리고 이것을 MZ세대, 특히 MZ세대, 그리고 지금 자라나는 이 청소년, 특히 10대 청소년들은 받아들이지 못한다. 거기에 대해서 전혀 정치권이나 어떤 그 언론, 교육, 그리고 뭐 페미니스트계는 말할 것 없이 이것을 일방적으로 특정 성별, 그러니까 여성에게 이것을 이제 그 성별을 하면서 이게 성대결로 갔다. 그리고 계속해서 증오를 일으키고, 그래서 저는 이것이 성갈등 양상으로 번졌기 때문에 오히려 3월 9일 이후에는, 지금은 우리가 유권자 눈치를 보잖아요. 응? 어쨌든 간에.
특히 자극하지 않으려고 하고, 그러나 뭐 이제 뭐 시끄럽긴 하지만 여전히. 그러나 저는 3월 9일 이후에는 본격적인 저는 또 갈등이 또 일어나리라고 봐요. TIME지 기자도 백래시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어쨌든 여성계에 이번에 차기 정부가 누가 되든지 간에 저는 어떤 그런 그 남녀 갈등 문제는 더 심각하게 될 것이고, 특히 여가부라는 하나의 어떤 그런 그 기관을 정점으로 한 이것이 핵심 의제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엄청나게 이제 갈등이 있고 시끄러울 것이다. 논쟁이 격화될 것이다라고 저는 예상하죠. 지금 표를 의식해서 오히려 더 조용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후에는 더 어떤 그런 그 논쟁이 더 격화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전망을 이렇게 좀 했습니다. 하고 저는 TIME지 기자가 또 이런 것도 물어보더라고요. 어떤 그 2030 남성들이 그 반페미니즘에 대해서 물어보면서 이제 이 다른 그 10대 남성들 어떻게, 10대 이제 그러니까 청소년들이죠. 저는 그걸 물어보길래, 아, 저는 뭐, 아, 이거 지금 2030은 오히려 10대에 비하면 이거는 순한 맛이다. 지금 10대 청소년들은 오히려 더 매운맛이다. 이 우리 10대들이야말로 정말 우리나라가 진짜 선진국일 때 태어나가지고 누구 정말 그 뭐 성차별 없이 자란 세대인데 갑자기 뭐 니네들이 억압을 했다는 둥 남성 중심 사회에서 여성들은 희생자다 뭐 이러니까 이게 학생들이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학교에 그 연간 우리가 15시간 성교육을 해요. 성교육을 하는데 이게 이제 뭐 안에 뭐 성평등 교육, 성인지 교육 이런 걸 다 하는데 그 안에 내용들이 1년에 15시간을 하면서 다 어떤 특정 어떤 성별을 편을 들고, 그리고 남성들을 계속해서 어떤 잠재적인 어떤 그런 그 폭력적인 성향, 그리고 모든 것이 다 남자들이 탓이다 이러면서 하는 그 내용들이 그거를 1년에 15시간 받아봐요. 청소년들이 당연히 반발을 하죠. 그래서 저는 이런 것도 다 고쳐야 됩니다. 지금 제가 이제 지금 여가부에서 성인지 교육을 시켜요. 그 교안을 제가 초중고 다 봤어요. 봤는데 안에 내용이 너무나 심각해요. 그걸 자기들 나름대로 고쳤다고 하는데, 왜냐면은 이 성평등 교육을 하면서 남녀 그 남성들을 너무 악마화로 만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악당으로 만들고 때문에 자기들 나름대로 고쳤다고 고친 게 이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3월 9일 지나고 나면은 이 초중고 성인지 교육, 이게 지금은 이 사람들, 이 여성계가 페미니즘 교육이라고 하잖아요. 성인지 교육 안에 다 집어넣어놨어. 이 안에 다.
네, 그래서 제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무슨 토론회를 하든지 또 우리 그 제가 대표로 있는 성차별 폐지 시민연대 같은 경우에는 이 이제 성인지 교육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페미니즘적인 문제를 전부 이 성인지 안에 다 넣어서 이걸 이제 학생들에게 이렇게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10대들은 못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것은 10대들이 잘못이 아니다. 이건 어른들이 잘못이다. 응? 특히 페미니스트계 그런 그 권력을 진 페미니들이 잘못이다. 그리고 이것을 방조하고 수수방관하고 응? 그때그때 정치적으로 이용을 해먹은 정치인들이 잘못이다. 어른들이 잘못이다. 10대 남학생들이 이렇게까지 반발하는 거 이거 10대 남학생들의 잘못 아니다. 저는 또 그런 얘기를 했고요. 뭐 TIME지에서 내가 했던 발언을 얼마나 실어줄지는 모르겠어요. TIME지 자체가 굉장히 PC주의적이고 아주 그 미국에서는 뭐 좌파죠, 완전히. 그 미국 TIME지는 뭐 우파에 대해서 그 공화당이라는 데서 우호적인 기사를 거의 싣지 않죠. 일방적으로 미국의 그 민주당 liberal 편을 들기 때문에 저는 뭐 그다지 저는 뭐 그 기대는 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내가 어떤 이런 것을 말할 수 있는 스피커 역할을 해야 되니까. 응? 그래서 제가 이제 인터뷰 응한 거고 저는 뭐 최대한도로 그런 내용들을 다 이야기했습니다. 하고 우리가 3월 9일 이후에 정말 양상이 또 어떻게 변할지는 뭐 또 지켜봐야 알겠지만은 남녀 갈등 문제는 쉽사리 해결이 되기는 어렵다. 그리고 특히 이제 우리가 진짜 하나 과제가 걸려 있잖아요. 여가부 폐지. 이것을 과연 어떻게 풀어나갈지 정치권에서 정말 여가부라는 게 정부 조직법 26조에 보면은 다 정부 조직으로 나와 있는데 이것을 정치권에서 어떻게 이것을 정말 합의를 볼 것인지, 과연 그러면 더불어민주당이 이것을 개정안을 국회 통과 본회의에서 통과시켜 줄지, 그것도 저는 굉장히 좀 어렵다고 보고 있고, 특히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도 국민의힘 그 여성 국회의원 한 16명 정도 되잖아요. 과연 얼마나 이 사람들이 여가부 폐지에 동의할까? 저는 굉장히 그거는 물음표예요. 여태 한 번도 여가부 폐지에 대해서 자신들의 의견을 낸 적도 없고 오히려 페미니즘적인 것만 계속해서 강조해왔단 말이에요. 지금 국민의힘에 있는 그 여성 국회의원들 16명이 그 당 강령에 보면은 성인지 교육을 해야 된다. 남녀 5대5 동수를 해야 된다. 스토킹 처벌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보면은 오히려 대한민국에 있는 어느 정당보다도 더 급진적이고 급진좌파예요.
지금 국민의힘 당 강령을 보면은 특히 그 자기들이 양성평등이라고 한 그 카테고리에 보면은 오히려 정의당, 제가 정의당 강령, 민주당 강령 다 읽어봤거든요. 가장 급진적인 게 이 국민의힘 당 강령이에요. 이걸 여성 국회의원들이 만들었단 말이에요. 김정재 의원, 양금희 의원, 그리고 여기에 자문을 한 게 이수정 교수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지금 이수정 교수는 내년에 이제 6월 이제 지방선거가 있는데 이때 또 무슨 젠더 교육을 이수정 교수가 또 맡았다 그러더라고요. 그럼 하는 소리가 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 여성 국회의원들한테도 저는 기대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실을 이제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가부 폐지 문제는 아주 핵심으로 등장할 것이고 여기에 대한 어떤 논쟁은 굉장히 격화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전망을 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여기 오늘 나온 김에 이제 인터뷰도 하고 또 사무실에서 또 방송도 하고 그렇게 되네요. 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